사람들이 많이 고른 제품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가장 자주 선택되는 제품들만 모았습니다. 삼 위 제품입니다. 차분하게 입소문난 인기 아이템입니다. 이 위 제품입니다. 후기 내용과 숫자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일 위 제품입니다. 리뷰, 판매량, 만족도 모두 일 등인 제품입니다. 단순히 판매량만이 아니라 리뷰의 질과 만족도를 모두 고려했습니다. 단순 인기템이 아닌 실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구매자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반복 구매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것들을 정리했어요. 무작정 추천하지 않고 수치로 검증된 제품만 소개했습니다. 영상에서 다룬 제품은 모두 필터링 과정을 거쳤습니다. 데이터와 사용자 피드백을 함께 고려해 정리했습니다. 제품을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결국 실사용자 리뷰입니다. 각 제품의 상세 후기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판매량과 후기만큼 중요한 건 결국 실사용자의 만족이겠죠. 진짜 후기가 많은 제품이 결국 남게 되더라고요. 소비자 리뷰는 가장 강력한 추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들이 실제로 얼마나 활용도 높은지도 함께 고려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데인가운요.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판매 지표와 고객 피드백이 동시에 좋은 제품은 흔치 않죠. 영상 속 제품은 모두 수많은 리뷰를 기반으로 선별된 것들입니다. 이 제품은 리뷰 수와 별점 모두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구매 전에 꼭 비교해 보셔야 할 핵심 포인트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 가성비를 따질 때 가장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누적된 리뷰죠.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신뢰할 수 있는 기준으로 골랐습니다. 단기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비슷한 제품 중에서도 유독 반응이 좋은 제품만 추려 소개해드렸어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